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북 청도군 화양읍 삼신리라는 곳에 농지 임장활동 왔습니다. 먼저 제가 이제 들어가는 진입로 영상에 담고 있는데 이쪽으로 진입하셔도 되고 도로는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여기 터널 같이 이렇게 보이는데 여기가 보시면은 프로방스 그 인근입니다. 저는 터널을 지나서 오른쪽으로 먼저 가보겠는데 오른쪽 도로 아까 먼저 첫 번째 영상 아스콘 도로 접해 있는 그 도로 진입로는 상당히 좋습니다. 본건 남측 및 북측으로 폭 4m 도로를 잘 접하고 있고 차량이 교행이 쉽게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 제가 현장까지 한번 가보겠는데 오늘의 이제 매물은 일반 매물이 아니고 현재 법원에 경매 진행 중인 매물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늘의 목적물은 여기 지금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올라붙어 있는 여기에서부터 해서 쭉 여기 감나무가 식재된 여기까지 대략 그렇습니다. 정확한 경계는 경락 받으시고 측량을 해보셔야 알겠지만 지금 이제 풀이 다 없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현장 오시면은 지적도는 거의 표시가 다 납니다. 도로 지면하보다 약간 올라붙어 있습니다. 한번 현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토지 지목, 토지 면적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지 지목은 답, 토지 면적은 2497제곱미터 해서 755평입니다.
지금은 이제 풀이 다 죽고 낙엽도 이제 예, 여기 보시면은 감나무의 잎이라든가 이런 게 다 떨어져서 현장 오시면은 경계는 거의 표시가 나는데, 예, 지적도는 영문, 예, 대문자 T자형으로 생겼습니다. 지금 여기 감나무 보이는 예, 저기 경계부터 해서 요렇게 땅 바운드는 다 보이거든요. 이 농지의 이제 용도 지역은 계획 관리 지역이고, 예, 제가 아까 앞에 말씀드렸나요? 일반 매물 아니고 현재 법원에 경매 진행 중인 매물이 되겠고, 면적은 755평입니다. 지적도가 상당히 못생겼습니다. T자형이기 때문에. 도로는 잘 접해져 있고, 일부는 예, 좀 묵혀져 있고, 일부는 농사를 짓고, 예, 그런 농지가 되겠네. 제가 요 지적도하고 위치 설명 추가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적도 위치 설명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다녀온 곳은 청도군 화양읍 삼신리라는 곳입니다. 먼저 일반 매물 아니고 현재 법원에 경매 진행 중인 매물이며, 지적도는 보시면은 제가 핑크빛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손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예, 영문, 예, 대문자 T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먼저 보시면은 북측 그리고 남측 이렇게 해서 도로는 폭 4m 도로를 잘 접하고 있고요. 여기 여유분 있는 여기는 예, 국유지가 되겠습니다. 먼저 위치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원으로 이렇게 크게 그리는 데가 예, 동측 방향 330m 떨어진 곳에 예, 청도의 용암온천이 되겠고, 예, 그 아래쪽에 보시면 제가 원으로 이렇게 크게 그리는 데가 예, 남동측 방향입니다. 청도 프로방스 한 560m 떨어진 곳에 위치해서 있고, 그리고 동측 방향 예, 청도 소싸움 경기장 예, 약 한 770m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으로 이렇게 크게 그리는 데가 청도 IC가 되겠습니다. 청도 IC까지 남동측 방향으로 약 한 5km, 그리고 예, 청도 군청이 되겠네요. 경매 나온 목적물에서 청도 군청까지는 약 한 5.2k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는 현재 법원에 경매 진행 중인 청도 땅이 되겠고요. 보시면은 지금 1차가 7억 4,160만 9천원, 현재 5차 진행 중입니다. 5차 최저가가 1억 7,806만원에 시작하는 청도 땅이 되겠네요. 지적도 위치 설명드렸고 다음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감나무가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는데, 감나무 선을 따라서 보면은 대충 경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영상에 담아 보면 저번에 이게 이제 경매가 나왔었는데 지금 재매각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입찰에 응하실 때 보증금이 필요한데, 보증금이 원래는 10%입니다. 최저 가격에. 근데 재매각인 관계로 보증금은 20%. 예, 경매 매물로서 요 매물번호, 사건 번호가 2024 타경 4391 4391, 입찰일은 2025년 12월 17일. 여기 보시면 제가 경계 때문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 중앙에는 보니까 콩농사를 지으신 것 같은데, 지목은 답이나 지금 보시면은 감나무하고 이렇게 일부 과수원, 일부는 전으로 이용 중인 그런 농지가 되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저쪽에 남측 방향으로, 제가 아까 북측 도로로 돌았는데, 남측 도로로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요 남측 방향 도로로 나왔는데 진입은 여기 보시면은 영상이 멈춘 이쪽, 그리고 제가 아까 저 밑에서 시작을 했는데 이쪽 어느 쪽으로 들어오시든 도로 상황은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지금 남측 방향 도로, 여기 아스팔트 도로 접해 있는 쪽으로 왔는데 경계는 대략입니다. 대략 측량해 보셔야 알겠습니다. 정확히는 요 감나무 있는 데서부터 해서 예, 요렇게 쭉 저기 이제 감나무가 있는데 도로가 약간 여기는 오르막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은 이쪽으로 바로 진입 가능합니다. 여기는 도로하고 땅하고 지면이 똑같고 갈수록 도로하고 토지하고 보시면 토지가 꺼져 있습니다. 저기 위에 주택이 하나 있는데 주택 가기 전, 예, 저기 감나무 식재된 저기까지입니다. 이렇게 뚝처럼 이렇게 되어서 땅이 꺼져 있는데 또 제가 여기 남측 방향으로 땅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이쪽으로 들어가는데 이제 법원 경매건으로서 법원의 감정 잡은 1차 감정가가 7억 4,160만 9천원입니다. 7억 4,160만 9천원 1차 가격 100%대. 현재 5차 진행 중입니다. 5차. 예, 5차 최저가가 1억 7,806만 원. 예, 1억 7,806만 원. 7억 원대가 예, 1억 원대 후반으로 훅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2025년 1월 1일 기준 공시지가는 1억 9,476만 6천 원. 장점은 경매의 꽃은 예, 싸게 취득하는 것. 여기 단점은 땅이 못생겼습니다. T자형이면 우리가 이제 일반 이제 네모 반듯한 요런 지적도를 가진 땅보다는 예, 허실이 많겠습니다. 도로는 남측 북측 잘 접하고 있어서 예, 진출입은 상당히 좋고, 예. 나중에 이제 추천 용도로는 농지 연금으로 이용을 하시면 좋은 그런 청도 땅이 되겠습니다.
예, 뭐 이제 건축 가능한 그런 농지이지만 요즘 이제 뭐 자재비라든가 인건비 이런 게 많이 올라서 건물은 잘 안 지으시던데, 농지연금으로 추천드리는 그런 청도 땅이 되겠습니다. 용암온천 프로방스 인근에 예, 산세 좋은 그런 청도 땅이 되겠고, 예. 이제 제가 경매 유튜브를 하게 되면 이제 경매에 대해서 많이 여쭤보시는데, 예, 매수 대행 해 드립니다. 권리 분석부터 해서 입찰, 낙찰, 잔금, 등기까지 마무리 싹 다 해 드리니까 현장 답사는 필수입니다. 현장 와보시고 땅이 마음에 든다, 이거 내가 한번 해봐야겠다 하시면 예, 전화 또는 사무실 내방하시면은 경매에 대한 상세한 절차라든가 예, 궁금하신 점 예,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경매의 꽃은 싸게 취득하는 것. 예, 제가 이제 누누이 이제 유튜브 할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데 경매는 싸게 취득하는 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오늘 경북 청도군 화양읍 삼신리에 위치한 예, 계획관리지역의 청도 땅 임장활동 왔고요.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이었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